아, 아. 저기, 아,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우리 사월, 사월 삼십일부로, 어, 이 사단, 이 사단법인 그 설립 등기를 다 마쳤습니다. 그래가지고 삼월 오일 날 그 설립 허가가 났는데, 어, 법인 출발은 언제 하냐면, 등기소에, 어, 어, 삼월 오일 날 설립 허가가 나고 정식 발족은 사월 삼십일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원래 원래 그 사단법인 이사회를 정기 이사회를 어, 십일월 십칠일 날 다음 주 어, 다음 달에 셋째 주 토요일 날 열 시에 여기서 하고, 이사님, 감사님은 그날 참석하셔야 되고, 그리고 정기 총회를 이사회는 뭘 하냐면은 우리 내년도 사업 계획하고 어, 내년도 예산을 심의 의결합니다. 보고하는 거고요. 그리고 총회는 그걸 승인하는 겁니다. 십이월 달에 승인하기 때문에 십이월 달 경주법회 때 여기서 어, 총회를 하기로 했어요. 많이 참석해 주시도록 하고요. 어, 명절이 끝나고 참 시간이 많이 흐른 것 같죠. 그래가 지금 얼굴들 보시니까 아주 좋습니다. 좋고, 그 어제 태풍이 오후에 끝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오후에는 이 석불사 마당 쪽으로 햇빛이 쫙 내리쬐는데, 어, 우리 석불사 피해는 스님께서 나중에 말씀하시겠지만은, 일단은 저 전나무가 넘어갔어요. 전나무가 넘어가고, 나머지, 나머지 부분들은 이게 나무들이 전부 안착이 돼가 자리를 잡았어요. 그래가지고 별 이상이 없었고, 어, 이쪽 뒤쪽으로 산에서 물이 내려와가지고 지금 하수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바람에 그 물 때문에 스님, 불사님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 어디 뒤쪽에 나무 뭐, 어, 부러진 거라든지 이런 거 정리를 다 했는데, 여러분들 깨끗하게 맞아보려고 열심히 청소를 했는데도 좀 미흡하지만은 그래도 좀, 아, 이해 좀 해주시고, 아, 부탁드리고요. 음, 하여튼 저게, 우리 저, 저, 저 이름 뭡니까? 석돌이. 석돌이, 저, 계집이. 우리 바람이, 스님께서 말씀이 동에서 서로 불거든요. 보통 저쪽에서 이렇게 분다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, 마당에서 불어 저리 갑니다. 가는데, 하우스는 덜렁덜렁 거리는데 날아가진 않았어요. 하여튼 그분께 감사드리고, 어, 하우스가 안 날아가지고, 우리 그 일용할 그 공양 거기를 제공해 주시는 그 하우스인데, 하우스는 이상이 없습니다. 계집이 날아가지고 하우스를 쳤어요. 어. 저 계집이 더 무거운 게 날아가 사람 장정 네 명이 들어야 되는데, 그래가 하우스 많이 뜯기지 않고 한 네 군데가 조금 빵꾸 났던데, 그, 그거 말고는 큰 피해 없어요.
정원이요.
마이크가 지금.
아니요. 예.
자, 다른 게 아니고, 뭐, 뭐, 우리 청원 처장님이 여기서 총무님이라고 부르시죠. 예, 그래서 어제 아래 제가 정간을 쭉 다 읽어봤습니다. 읽어보니까, 어, 제삼십팔 조에 보면은, 어, 여기 총무님이 아니고 사무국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법인이 됐기 때문에 이 정간이 말 그대로 법이에요. 그러니까 법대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총무님이라고 부르지 마시고 그 본부에 사무국장이라고 부르시는 게 맞습니다. 앞으로 사무국장이라고 부르주세요. 예.
아, 우리 저 대구 지회장님께서 그런 말씀 어제 안 해줄 때 시월 삼일 날, 아, 개선날 여기, 여기 제가 형님 좀 불렀어요. 얼굴 보고 싶다고 여기 최욱 형님 얼굴 불렀는데, 그래 여기 소개도 좀 하고, 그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. 뭐 저는 뭐 스님이 주시면 총무나 뭐 국장이나 뭐 머슴이나 다 좋은데 상관없는데, 아, 또 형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니까 지회장님께서, 아, 저는 뭐 스님께서 허락하시면 대로 하기로 하고, 하여튼 그 이름이 뭡니까? 이름이 뭐 중요한 건 아니고, 저는 하여튼 제 저 본분을 다하도록 스님 뒤에서 어, 제 힘껏 어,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고맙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법회 시작하겠습니다.
그리고 그 이제 우리 지회장 그 대구에 그 법당 하는 거 그거 한 거 좀 인사드려요.
아, 그거야? 네. 그, 저, 우리 한 이 주, 시작은 이번 주부터 했죠. 다, 다집은 아니고 그 포집을 하는데, 대구법당에 보면은, 그, 우리 지장보살님 모셔놨는데, 그, 집이 없었어요. 집이 없는데, 우리 여기 본당 같은 경우는 이게 넓어가지고, 이 다 집이, 이, 지장보살님 바로 위에 저걸 다 집을, 집이 있는 걸 다 집으로 그러고, 대구법당 같은 거는 집이 없습니다. 위에. 천장이 되지 다 집이 아니고, 그 스님께서 말씀하신 포집이라고, 포집. 아, 포집이라고 그러고, 그걸 지금 우리가, 음, 대구 지회, 지회장께서 불사를, 집이 없다고 불사를 일으켰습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 그 대구 지회장님 열심히 그, 또, 그 공덕으로 지금 거의 이번 주 내일 좀, 아, 단층 다 끝났어요. 아, 아, 그렇습니까. 그 고생하신 우리 대구 지회장 모시고 그동안의 결과 말씀 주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에, 제가 뭐, 어, 스님, 지장보살 모시는데, 저는 뭐, 사실 뭐, 불교에서 좀, 예, 지식이 좀 많이 약, 약합니다. 그래서 잘도 모르고 했는데, 그래도 뭐, 대부분 이래, 예, 부처님, 지장보살님 구해를 보면은 뭐 다 집에라고 다 있는데, 저희들이 너무 이래 뻥하게 끌려가지고, 내심으로 굉장히 이 허전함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아주 멋지게 좀 하나님 좀 현실적으로 또 구조적으로 좀 문제가 생겨서, 어, 간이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맹글라고 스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또 그 다음 주에 케이도 내려오셔가지고 이렇게 다시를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하여튼 모든 것이 또 스님 덕분이고, 또한 우리 대구 도반님들이 음으로 양으로 십시일반 이렇게 불사를 많이 또 내주시고, 또 이렇게 뭐 조금이나마 또 못 내신 분들은 또 우리가 회비가 있기 때문에 회비도 충상, 충당해가지고 어, 어제 이제 다 마무리 짓고 깨끗하게 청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그, 또 스님, 어, 부처님을, 어, 저 지장보살님을 다시 또 이렇게 모셔야 되는데, 뭐 하여튼 뭐 다집이 되든 뭐, 아, 그건 뭐라 그랬죠? 아, 법집이 되든 뭐 하여튼, 어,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뭐 스님 그 구일날 오후 다섯 시에 낙성식을 했으면 싶은데 또 어떻게 생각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일날 다섯 시에 지장보살님을 다시 모시, 모시고, 어, 낙성식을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. 다섯 시에 스님도 오시니까 뭐 대구 도반님 또 경주 도반님 또 부산 도반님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서로 나름대로의 어, 공덕을 지시기를 또 부탁드리고, 하여튼 그동안 많이 대구 그 도반들 그동안 협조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면서 감사드리는 말로 대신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뭐 하면서 그 단층이 너무 돈이 좀 예산이 적은데 그분이 너무 열심히 해주시는데, 그동안 이래 밥을, 밥하고 숙식을 뭐 법당에서 다 제공을 했어요. 너무 돈을, 돈이 모자라가지고. 그래서 그동안 뭐 총무님 또 밥 세끼, 또 도반님들 또 십실반으로 오셔가지고 밥 세끼를 다 챙겨주시고 해서 그분들도 굉장히 기분 좋게 아주 섬세하게 뭐 화요일 가보시면 알겠지만 정말로 멋진 그림이 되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총무 수고했습니다.
자, 스님, 지금 법회 시작하겠습니다. 어.